안녕하세요. 효중본색 김효중입니다. 여러분, 다이어트를 하실 때 가장 힘든 게 뭔가요? 운동? 유산소? 대부분은 음식 조절이 힘들어서 대부분 다이어트를 실패합니다. 그래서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멘탈 트레이닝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죠? 먹이를 주면 안 됩니다. 저도 이 시간에 제가 이런 거 먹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 시간에 밀린 시간에.
아, 치킨을 저렇게 맛없게 먹다니.
먹다.
아, 이거 끓여. 아, 부족해 먹을 것 같아.
여러분, 치킨 먹고 싶어요?
콜라, 콜라.
콜라?
라면, 라면.
라면?
라면, 라면. 라면 좀.
라면.
1kg 빼는 것도 힘들어. 와.
라면이 맛없어, 이거. 맛없어요.
와.
라면엔 뭡니까? 라면엔 김치.
아.
집에 저는 묵은지를 좋아하거든요. 묵은지. 묵은지와 함께 라면을 한번. 여기 보세요.
나 이거 그냥 먹어야겠어. 힘들어. 된장찌개가 없어.
아우, 내가 좋아하는 닭가슴살.
아, 근데 좀 남겨주면 안 돼요? 인간적으로. 인간적으로 좀.
살 빼면.
아니, 우리 2kg씩 뺐잖아요. 아니. 그거 한 번 먹는다고 정말 1kg 찌겠어. 아니다. 하나만, 하나만.
두 자릿수 떨어지면.
아니, 한 입만, 한 입만. 언제? 아니, 한 입만, 한 입만. 한 입만 챌린지. 아. 아니, 한 입만. 아니, 아니, 그럼. 껍데기로. 치킨 냄새 맡으면.
아, 진짜. 씨. 먹는 거 없고. 아, 이런 트레이닝 어딨어?
아, 이게 무슨.
대한민국 최초
와.
아, 나 이러다.
멘탈 트레이닝.
아, 나 이따가 먹을 것 같아.
아니,
이따 육개장 먹을 것 같아.
나 오늘 사과 반쪽 먹었다고요.
야.
아, 근데 좀 느끼하다. 여러분들 위해 먹는 거예요. 이걸 참을 수 있어야 돼. 참을 줄 알아야 돼.
아, 야, 아까 약속하셨잖아. 좀 한 입만.
한 입만 먹어.
아니, 한 입만, 한 입만.
아, 이거 누가 만들었어, 이거. 아,
맛있다.
이거 누가 만들었어, 진짜.
후라이드 2개 먹고 양념 먹으니까
웃음이 나와요, 웃음이. 아, 진짜.
여러분들은 이걸 뛰어넘어야 돼. 이겨내야 돼요.
이거 과학적으로 효과 있는 겁니까, 이거? 멘탈 트레이닝 되는 거 맞아요?
아, 이거는 과학을 뛰어넘는 거예요. 과학을 뛰어넘어.
이거. 이제.
대박.
나 이제 멈춰, 스톱. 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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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러분, 마지막으로 일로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일로 오세요. 저도 이거 안 좋아했어요. 라면도 안 좋아하고 이것도 안 좋아했어요. 근데 먹은 거예요. 왜? 여러분들을 위해서. 과연 먹을 건지 안 먹을 건지. 응? 자, 난 눈 감고 있을게. 난 눈 감고 있을게. 저는 먹지 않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.
아, 이 정도는 안 먹을 수 있어요.
오, 역시. 자, 눈 감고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